아,
가보자.
이쪽은 사람만 올 수 있는데요?
여기 수박밭이야. 할머니가 수박을 많이 심어놨는데 좋아하지. 중간중간 일로와. 올려줄 거니까. 하나, 둘, 셋, 자. 잘 들어서. 우차. 쭉 가. 어디 보자.
아, 지금 나고 있다.
여기 봐. 여기도 수박이 있고.
아, 애기 수박이다.
원래 이거는 미니 수박이래. 여기도 있네.
응. 미니 수박이
미니 수박. 이것도 익은 것 같은데 이건 굉장히 크다.
응.
주먹 한 하나, 둘, 두 개 반 정도? 와, 미니 수박입니다.
이거 밟으면 안 되겠는데?
이건 좀 덜 익은 것 같고, 가지도 있고요. 여기 봐, 여기 봐, 여기 봐.
어딨어?
여기 봐.
참외.
참외 따줘. 일로 와.
응.
따줘.
참외도 열렸어?
참외도 열렸네.
우리 이따가 참외 먹으자.
툭 돌려서 따. 그렇지. 싹 당겨. 그렇지.
그래야지 잎사귀도 다 안 떨어져?
저기도 있네. 오, 여기도 수박 크다. 미니 수박인데 왜 이렇게 커?
미니 수박?
미니 수박. 미니가 작은이란 뜻이야.
아빠 여기 가지도 있어. 조그만 가지.
여기도 있고요.
아빠 빨리 수박 따자.
다 익은 것 같아. 참외 하나 덜 익었고요.
이건 덜 익은 거야?
네. 우와.
아빠 말이 맞다. 그
이것도 한번 따볼까?
퀴즈에서 아빠 말 맞아. 여기였다가 이렇게 변하는 거야.
여기도 풀숲에 하나 숨어 있고요. 우와. 수박을 따볼까?
응. 응.
자, 나뭇잎, 수박잎 밟지 말고.
우리 미니 수박 따자.
미니 수박에 가장 크다고 생각되는 게 일단 요놈이에요. 요놈을 한번 따볼게요. 자, 우츠. 우와. 자, 이거 들어줘요.
응.
떨어뜨리면 쿵 깨지니까 조심해야 돼.
조심히.
그거 하나 하고 또 하나는
아빠 한 개는 아빠가 들어줘. 너무.
알았어. 일단 살짝 내려놔.
응.
내려놔.
응.
<laughs> 다 깨겠다. 자, 잘 익은 놈으로.
난 이게 잘 익은 것 같아.
이것도 괜찮다.
아빠 나 이거 잘 익은 것 같아.
오차!
이거는 따기 쉽다?
두 댕이만 따가지고 냉장고에 얼려서 시원하게 해서 이따가 저녁에 먹자.
응.
알았지?
응. 다 물어?
네.
아,
자, 수박밭이었습니다. 시원한 여름 보내세요.